안녕하세요, 마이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이 지표 스퀴즈 모멘텀 프로를 직접 적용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지표를 공유는 해드리는데 사용법을 한 번도 설명을 안 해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이 지표를 트레이딩뷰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트레이딩뷰에 접속을 해야겠죠. 지금 보시는 화면이 트레이딩뷰의 메인 화면이고요. 우선 접속을 하시고 아무 차트나 열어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을 한번 열어볼까요? 비트코인 차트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비트코인 차트가 나올 텐데요. 여기서 풀 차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풀 차트로 들어오시면 저는 지표를 사전에 만들어 뒀기 때문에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 가장 첫 번째로 하실 일은 우선 제가 넣은 지표를 지워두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실 일은 화면 하단에 이렇게 보시면 파인 에디터라고 있을 거예요. 파인 에디터를 클릭해 주시고 보시면 이런 이름 없는 스크립트라고 아마 뜰 겁니다. 처음에는. 근데 이게 만약에 안 보이신다 하면 이렇게 눌러보시면 되고, 이 세모 표시를 눌렀을 때 여기 보시면 새로 만들기라고 있죠. 새로 만들기에 보시면 인디케이터라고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새로 만들기에서 인디케이터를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 하단에 이름 없는 스크립트라는 창이 새로 뜰 겁니다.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사실 간단한데요. 제가 보통 메일로 메모장 파일로 해서 지표를 보내드릴 텐데 이렇게요. 이 지표를 받으셨으면 그냥 간단하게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고 모두 선택을 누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선택이 되겠죠. 지표가 외부로 공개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정도로 가려놨고요. 여기서 복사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가 아까 생성한 이름 없는 스크립트 창으로 돌아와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기 작성된 내용들이 있을 텐데 이거를 다 지워주시고 여기다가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랑 V키를 누르면 이렇게 그대로 복사가 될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 버튼을 보시면 차트에 넣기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표가 생성이 됐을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지표를 넣었고요. 저희가 그럼 다음으로 할 거는 이 지표에 보조 지표를 두 가지를 넣어줄 거예요. 보조 지표 두 가지를 넣는 방법은 화면 상단에 지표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화면 상단에 지표라는 메뉴를 누르시면 이렇게 지표를 찾을 수 있는 창이 뜨고요. 일단은 첫 번째는 이 지표입니다. Support and Resistance Level. 이거를 그대로 검색창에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간단하게 제가 알기로는 서포트만 치셔도 유명한 지표이기 때문에 여기 나오죠. 26.5K 이 지표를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즐겨찾기를 미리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뜨게 되는 거고요.
이 지표를 넣으시면 이 지표가 생겼죠. 보조 지표가. 그리고 보조 지표가 좌측이죠. 좌측 상단에 이렇게 보조 지표가 생기셨으면 마우스를 갖다 대세요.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이렇게 지금 저와 같은 창이 뜰 텐데, 여기서 설정을 눌러주시고 설정을 누르시면 이런 설정 창이 뜰 겁니다. 그럼 여기서 저희가 해야 될 건 모습에 들어가서 지금 보이는 요 4개의 설정을 없애주시면 됩니다. 없애는 방법은 이렇게 그냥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없어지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첫 번째 보조지표 세팅이 됐고요. 두 번째는 다시 또 지표창을 여시고 여기에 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죠? 이평선. 이평선을 한글로 치니까 안 나오네요. EMA라고 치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지수이동 평균이 나오실 겁니다. EMA 검색하시면 여기 이렇게 맨 상위에 나오죠. 그래서 EMA를 추가를 해주시고 여기도 똑같습니다. 화면 좌측 상단에 설정에 들어가셔서 인풋의 길이를 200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제부터는 이 지표를 가지고 매매를 시작해 보시면 되고요. 지금 트레이딩뷰 같은 경우에는 뭐 전 세계 모든 시장의 지표들을 모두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도 뭐 그렇게 어려움을 느끼실 것 같진 않습니다. 한국장을 포함한 전 세계 모든 시장의 지표가, 차트가 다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제가 제공해드린 지표, 스퀴즈 모멘텀 프로 지표를 가지고 뭐 전 세계 어떤 시장이든, 뭐 국장이 됐든 미장이 됐든 비트코인이 됐든 이렇게 다 차트를 열어보시고 지금부터 하나하나 연습을 시작하시면서 공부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지표는 제가 항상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공유를 받으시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번호로 문자에 지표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방금 보여드린 메모장 파일 그 안에 지표를 넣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아마 아주 간단하게 5분 내로 아마 적용이 되실 겁니다. 그럼 제가 공유해드린 지표 가지고 많은 수익들 올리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